샬롬, 이창연 목사입니다. 대림교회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주 안에서 평안하셨죠? 우리의 일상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더 깊이 경험하게 되는 하루하루입니다. 당연히 여겼던 것들이 우리에게 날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던 선물이었음을 고백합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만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과 가정이 되길 축복합니다. 이 시간 준비된 몸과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하기 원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9월 18일 금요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39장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를 찬양하겠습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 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그는 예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사랑하며 너 받은 것 거저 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는 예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 샘물에 내 마른 목 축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는 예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는 예를 베푸시리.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언제나 최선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힘겹고 벅찬 시간을 통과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하루를 매듭지으며 온 가족이 한자리에 둘러앉아 하나님께 기쁨으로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가정예배를 통해 하나님이 우리 가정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게 하옵소서. 부모님과 자녀가 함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감격을 경험케 하옵소서. 온 가족이 모여 함께 예배하는 이 자리에 성령님 임재하여 주시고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삶의 목적 되시고 이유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6장 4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270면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라고 고백한 후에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오늘 가정예배는 내가 만난 하나님을 고백하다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다시 재확산되는 코로나와 아이들의 불확실한 학사 일정, 그리고 길어지는 가계의 재정적 부담들 속에서 우리는 지금 어떤 믿음으로 살아가야 할까요? 누구도 경험해보지 못했기에 정말 우리 인생의 주인 되신 하나님만 신뢰할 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그래서인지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하며 어떻게 보면 지금이 우리 자녀들에게 살아있는 신앙 교육이 가능한 기회일지도 모르겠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 자녀들은 기성세대인 부모님들이 어떻게 살아가느냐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아무리 가르치고 말하는 것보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는가를 자녀들에게 삶으로 보여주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신앙 교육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쉐마입니다. 너희는 들으라 라는 뜻이죠. 무엇을 들으라고 합니까? 4절과 5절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명령하신 이 말씀은 신앙의 대상이신 여호와 하나님의 유일성에 대한 신앙 고백입니다. 히브리인들이 신앙의 본질이자 교육 지침으로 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매일 아침과 저녁으로 쉐마를 암송하는 의식을 지키고 가르쳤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선민으로서의 민족적 정체성을 확인합니다.
그렇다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과 그분을 사랑하는 것을 가르쳐야 할까요? 그 말씀이 6절에서 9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부지런히 가르치며 강론하고 손목에 메고 미간에 붙이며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자녀들을 부지런히 가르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영적인 권위로 부모는 자녀에게 부지런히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자녀들의 청지기로 세우신 부모의 책임입니다. 부모 세대가 자녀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축복입니다. 예전에 청소년부 한 아이의 아버지가 수술을 하게 되셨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가 수술을 앞둔 아버지를 위해 기도해달라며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아이의 말이 아버지가 너무 힘드실 텐데도 아무렇지 않게 평상시 모습 그대로 살아가며 조금도 내색하지 않는 아버지의 모습에 너무 마음이 아프다며 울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아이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버지가 괜찮은 척 하시는 게 아니라 아버지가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믿음대로 사시는 거야. 믿음이 좋은 아빠가 계셔서 너는 행복하겠다. 아버지가 하나님을 신뢰한 대로 하나님이 아버지의 삶 속에서 일하시도록 목사님이 함께 기도할게. 이렇게 말한 후에 그 아이를 위해 그리고 아이 아버지의 수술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그 아이가 이 일을 통해 뭘 느꼈을까요? 우리 아버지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고백한 대로 사시는 분이구나 라고 확신했을 겁니다. 그리고 훗날 이 아이도 아버지와 유사한 어려움을 만났을 때 아버지의 믿음을 떠올릴 겁니다. 그리고 이 아이도 아버지처럼 살아갈 겁니다. 이것이 바로 살아있는 신앙 교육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내 믿음 하나 지키기도 벅찬 상황이지만 내 믿음을 지킬 뿐 아니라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는 믿음의 아버지요, 기도하는 어머니로 살아갈 때 자녀들은 그 모습을 절대 잊지 못할 겁니다. 위기와 혼돈과 아픔 속에 있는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무릎 꿇고 기도할 때 우리 자녀들은 그 모습을 기억할 겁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그대로 배우고 믿음으로 살아갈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주목하여 나누고 싶은 말씀이 있었습니다. 7절에 기록된 강론할 것이며 라는 말씀입니다. 강론이란 토론하다, 말해주다, 들려주다, 항상 이야기하다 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청소년 사역을 하며 수련회 후에 예수 10대들과 꼭 하는 것이 있습니다. 내가 만난 하나님이란 주제로 간증문을 적고 말로 고백하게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의 말로 고백하고 표현할 때 그 은혜가 더 선명해지기 때문입니다. 물론 내가 만난 하나님이 전부는 아닙니다. 우리가 만나고 알고 있는 하나님보다 하나님은 훨씬 더 크신 분입니다. 우리는 주변 사람들과 만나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일과 내가 만난 하나님에 대해 이야기를 나눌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가족들과 특히 자녀들과는 그런 이야기를 잘 나누지 않게 됩니다. 모 광고에 가족끼리는 그러면 안 된다라는 문구처럼 오히려 더 많이 그분에 대해 이야기하고 가르치고 공유해야 할 영적인 소중한 추억들이 가정 안에서는 잘 오픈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오늘 사랑하는 자녀들과 내가 만난 하나님에 대해 배우자와 부모님, 그리고 하나님께서 각 가정에 선물로 주신 자녀들이 만난 하나님에 대해 함께 나누며 이 하루를 매듭짓는 건 어떨까요? 풍성한 나눔으로 이 밤이 깊어가는 줄 모르고 그분에 대한 이야기로 가득해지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가정이 되길 소망합니다. 신명기에 기록된 이 말씀도 모압 평지에서 가나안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모르는 세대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가르치는 장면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우리를 통해 우리 자녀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믿음으로 사는 삶을 배울 수 있게 되길 소망합니다. 그런 은혜가 여러분의 가정과 자녀들에게 임하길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들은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공동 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금요일 저녁을 성별하여 온 가족이 금요 가정예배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와 가정이 늘 예배하는 자리가 되게 하옵소서. 부모님과 자녀가 함께 예배하며 오늘 말씀처럼 내가 만난 하나님을 간증하는 삶으로 신앙을 교육하는 가정이 되길 원합니다.
말로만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하지 않게 하시고 삶으로 그리고 삶의 고백으로 하나님을 보여주는 우리 삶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가정, 예수님을 생각나게 하는 가정으로 복음을 영화롭게 하며 하나님의 은혜의 도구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우리 삶의 목적 되시고 이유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금요 가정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가정예배로 함께 예배할 수 있어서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내가 만난 하나님에 대해 영적인 교제를 나누며 오늘 하루 잘 매집 지으시고 주일 예배로 다시 만나길 원합니다. 평안한 쉼과 안식 얻는 밤 보내세요. 사랑합니다.